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코인 수익을 설계해줄 코인 설계사팀의 이민기 트레이더입니다. 오늘 살펴보실 종목 리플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리플이 최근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죠. 그러다가 지금은 횡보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부분 때문에 그러냐면 이게 사월 육일 오늘 오전 아홉 시 이십일 분에 나온 기사입니다. 에스이씨와의 소송 결과가 또 늦어진다 라고 하는 기사예요. 이것 때문에 지금 리플이 올라가지 못하고 계속해서 박스권에서 횡보만 하는 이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왜 이렇게 늦어지냐? 원래는 사월 달에는 이제 결과가 나올 거다라고 하는 이런 기대감 때문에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근데 또다시 늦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얘기가 나왔어요. 이게 왜 또다시 늦어지냐? 굉장히 중요한 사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판사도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신중하게 결론을 내리기 위해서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횡보만 진행을 하는 거죠. 왜 그러냐면 리플 소송 결과에 따라서 코인 시장의 판도가 달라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판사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라는 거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들 리플 같은 경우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소송 결과가 우리가 사월 달에 나온다라고 예상을 할 수 있지만 이게 또다시 늦어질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 그리고 만약에 리플이 승소한다고 하더라도 에스이씨 쪽에서 다시 한번 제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리플은 절대로 여러분들 몰빵 투자하시면 안 된다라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리플 같은 경우는 이렇게 조정해 줄 때 물량을 조금씩 모아가는 그런 전략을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전에는 여러분들 지금 시장이 굉장히 좋잖아요. 오늘은 별로 좋지 않은 상태인데 어제까지만 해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이요, 순환매 장세예요. 단타로 해서 수익을 챙기기 굉장히 좋은 장세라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플에 몰빵 투자하지 마시고요. 일부 금액을 단타로 여러분들 투자를 하셔서 수익이 나오면 그거를 리플을 매수를 해서 물량을 확보하는 이런 수단으로 이용을 해야 됩니다. 절대로 지금은 여러분들 리플 몰빵 투자하는 시기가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단타 종목들을 추천드리고 있죠. 보시면은 밀크 같은 경우 삼백구십 원대 라인 종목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밀크 칠백칠십 원까지 급등이 나왔죠. 그리고 또 어떤 종목이 있어요? 아이콘. 이거 아이콘도 삼백오십 원대 라인 종목 추천을 드렸고 육백사십 원까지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 종목도 굉장히 좋은 상승이 나왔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리플에 몰빵 투자를 하게 되시면 이런 알트코인들 단타로 해서 급등 나오는 종목들, 이런 종목도 투자를 못 하시니까 수익 내기가 힘들잖아요. 절대로 여러분들 지금 리플에 몰빵 투자하지 마시고요. 단타 종목들로 수익을 먼저 챙긴 다음에 거기서 나온 수익들로 리플을 조금씩 매수하는 전략을 사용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리플이 소송에서 승소를 하면 날아가는 거 여러분 누구나 다 아실 거예요. 그러나 절대로 몰빵 투자는 하지 말라고 저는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제가 몰빵 투자 타이밍에 나오면 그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제가 단타 종목도 다 추천해 드리고 리플도 어느 구간에서 진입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이일구육 공오이오 번, 공일공 이일구육 공오이오 번으로 문자 삼 번, 문자 삼 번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매수가와 비중, 그리고 세력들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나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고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리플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올라갈 때는 절대로 매수하지 마시고요. 눌러줄 때, 눌림목 구간이 나올 때 그때 여러분들 제가 매수가하고 비중 계속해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그때 들어가세요. 이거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해드릴 거니까 금전적으로 나가실 거 없어요. 그러니까 안심하고 보내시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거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최근에 여러분들 리플의 흐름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세력들이 계속해서 물량을 굉장히 많이 매집을 하고 있는데, 보시면 지금 여러분들 리플 미결제 약정이 십오 개월 만에 최고다라고 얘기가 나왔죠. 에스이씨에 대한 승소, 이 기대감이 반영이 된 거예요. 이게 미결제 약정이라는 게 뭐냐면 돈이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금액들이 리플에 쏠리고 있어요. 이건 뭐예요? 세력들이 이제 곧 소송이 끝난다라고 하는 기대감, 그리고 승소했다라는 이런 기대감 때문에 계속해서 돈이 쏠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리플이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끝나면 굉장히 큰 폭으로 급등이 나올 거고, 이거에 대한 지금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더 이상 크게 떨어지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 소송이 또다시 길어진다면 분명히 실망 매물들이 쏟아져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지금은 몰빵 투자는 해서는 안 된다라고 거듭해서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세력들, 세력들이 엄청나게 물량을 매집하고 있고 그걸 지갑으로 옮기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또 포착이 됐죠. 보시면 리플이 한국 고래 매수로 급등했다, 업비트에서 이천만 리플 출금이 발생했다 라고 돼 있습니다. 이게 뭐예요? 세력들이 매집을 한 겁니다. 이렇게 강력하게 많은 물량들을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리플 우리가 버려서는 안 됩니다. 버려서는 안 돼요. 그러나 리플을 몰빵 투자해서도 안 된다 라고 저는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리고 이 소송이 끝나면 리플은요, 얼마까지 가냐 보시면 삼 점 팔일 달러까지 간다 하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삼 점 팔일 달러. 지금 여러분 육백 원대예요. 삼 점 팔일 달러면 오천 원 정도 나옵니다. 소송에서 이기면 오천 원까지 가는 거예요. 근데 리플은 소송이 끝나면 호재가 굉장히 많죠. 어떤 호재가 또 있습니까? 바로 이겁니다.
코인베이스라고 하는 대형 거래소에 상장이 된다는 거예요. 원래 코인베이스에 리플이 상장이 돼 있었습니다. 근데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진행이 되면서 코인베이스에서 상장 폐지가 됐죠. 근데 이 여러분들 이제는 상장이 될 거예요. 그리고 코인베이스가 리플에 굉장히 우호적이에요. 리플한테 법정으로 해서 리플을 지지한다 라고 하는 문서를 코인베이스가 또 제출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소송만 끝나면 무조건 리플은 재상장이 된다. 근데 리플이 코인베이스에 상장이 된다라고 하는 루머가 돌았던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때 어떻게 됐냐면 천 원에서 오천 원까지 올라가는데 이 주밖에 안 걸렸어요. 이 주. 굉장히 빠르게 올라갔죠. 그렇기 때문에 리플이 소송에서 승소하면 오천 원, 거기에 코인베이스에 상장하면 얼마예요? 플러스 오천 원. 그럼 얼마입니까? 만 원까지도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거 말고도 또 뭐 있어요? 리플의 씨이오 갈링하우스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우리 아이피오 진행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죠. 아이피오가 뭔지 아세요? 주식을 상장하겠다라는 겁니다. 이것도 뭐예요? 리플한테는 굉장히 강력한 호재예요. 그래서 만 원 이상은 무조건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리플을 무조건 갖고 가야 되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그래도 절대로 함부로 몰빵 투자는 하지 마시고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단타 종목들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그 종목들로 수익을 먼저 챙기시고 그 다음에 나오는 수익들로 리플을 매집하자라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그래야지만 여러분들 부를 축적할 수가 있어요. 리플에 몰빵 투자를 해놓고 계속 기다리면 어때요? 리플이 오를 때까지는 계속 정체가 돼 있는 거예요. 다른 종목들 올라가서 다른 분들 수익 볼 때 여러분들은 수익 못 보고 그냥 멍하니 지켜만 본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이렇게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리플이 여러분들 몇십만 원 간다 이런 얘기도 나오죠. 바로 이것 때문에 그래요. 씨비디씨, 디지털 화폐예요. 리플이 씨비디씨 경쟁에서 이기고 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리플이 씨비디씨 이 디지털 화폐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기술적인 부분, 고문 역할, 조언 역할 이걸 다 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여러분들 씨비디씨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만들고 있는데 거기서 리플이 상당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리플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이 자식들한테 물려줘도 좋다, 그리고 몇십만 원까지 간다 이런 얘기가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근데 절대로 제가 몰빵 투자하지 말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그리고 제가 어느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어느 구간에서 매도를 진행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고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이일구육 공오이오, 공일공 이일구육 공오이오 번으로 문자 삼 번, 문자로 삼 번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고 바로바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세력들의 움직임도 체크를 하면서 봐야겠죠. 그러면 세력들의 움직임을 어떻게 보냐면 바로 여기죠. 웨일알럿이라는 이 사이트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시간이 나오고 수량이 나오고 종목명이 나오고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했다 이게 나옵니다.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렇게 이동하는 게 뭐죠? 매집이죠. 거래소는 매매를 하는 곳, 그럼 지갑은 보관을 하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뭘로 본다? 이걸 매집으로 본다. 지금 매집된 모습만 나왔어요. 매도된 움직임 전혀 없습니다. 안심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리플 세력들의 움직임도 체크를 해가면서 여러분들한테 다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리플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어느 구간이 굉장히 중요하냐? 지금 칠백육십 원 라인을 돌파를 해야 돼요. 칠백육십 원 라인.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육백오십 원 라인을 지지 라인으로 봐야 되는데 이 라인이 무너지면 한 번 더 깨고 내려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몰빵 투자는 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구간에서만 들어오시면 됩니다. 육백오십 원을 깨고 내려가면 육백이십 원에서 육백십 원까지도 내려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육백오십 원 지지하는지 여부 요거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칠백육십 원, 칠백육십 원을 돌파하게 되면 이 위에는 매물대가 약하기 때문에 한 방에 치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칠백육십 원도 그냥 뚫고 한번 찍고서 내려오는 게 아니고요. 안착을 시켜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리플도 지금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소송이 또 늦어진다 라고 하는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실망 매물들이 쏟아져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이 리플 종목 대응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이일구육 공오이오 번, 공일공 이일구육 공오이오 번으로 문자 삼 번, 문자로 삼 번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고 바로바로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문의 남겨주시면 더욱 디테일하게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책임지는 이민기 트레이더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